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가 만약에 어디론가 피하거나 아니면 어디론가 조금 도망가야 한다면 어디로 가장 도망가는 것이 좋거나 아니 피해 있는 게 좋을까요? 아마 사람이 자기만 아는, 그렇죠? 가장 안전하고 혹은 또 사람들이 잘 올 수 없는 그런 힘든 어려운 장소로 아마 선택하게 될 가능성이 크겠죠. 누구나 알고 있고 혹은 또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곳에 거기에서 숨어 지내거나 혹은 또 거기를 안전한 곳이라고 생각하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이 기드온 시대, 사사시대이긴 하지만 이 사사시대에 사람들이 가장 안전한 곳으로 여기던 곳은 과연 어디였을까요? 여러분, 성이 있는데 성에서 가장 안전한 곳은 과연 어디일까요? 네? 성에서 가장 안전한 곳, 어디? 제일 높은 데가 제일 안전한 곳입니다. 왜냐하면 제일 높은 곳에 있어야, 그래야 사실 뭐랄까요, 수비를 하는 입장이든 공격을 하는 입장이든 높은 곳에 있어야 낮은 곳에 있는 사람을 공격하기가 훨씬 더 쉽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망대라는 것이 조금 등장하는데, 이 망대는 대부분 다 성의 가장 높은 곳에 있는, 그것은 이제 망대라고 얘기도 하고 보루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여러분들 좀 재밌게 본다면 45절에 있는 어제 읽은 말씀인데 그 성을 헐고 소금을 뿌렸거든요. 그러면은 이미 세겜 성은 사실 이미 벌써 무너졌고, 그리고 세겜 땅에다가 이미 벌써 소금을 다 뿌렸는데 아직도 세겜 망대에 있는 사람들이 남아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보면 46절에 보면 세겜 망대에 모든 사람들이 이를 듣고, 망대에 있는데 이게 이제 안전한 장소였고 혹은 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아마 최고의 보루로 삼았던 것 같은데 근데 여기도 안전하지 못하니까 더 깊은, 더 안전한 곳으로 도망가게 되는데 그곳이 어디입니까? 신전입니다. 신전은 성에 있는 게 아니라 신전은 어디에 있을까요? 또 산에 있습니다. 네. 그래서 보면은 여러분들 48절에 있는 말씀인데, 이들이 산에 오르게 되는데 아비멜렉이 그 산이 바로 살몬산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산에 신전을 지어놓고 그 신전에다가 또 똑같이 망대를 세운 거죠. 그래서 그 신전을 그들이 가장 최후의 보루 삼고 여기는 올라오기도 힘들고 또한 거기다가 또 단단한 큰 높은 망대를 세워서 물론 신전에 제사를 드리는 역할도 하지만 동시에 이것을 가장 안전한 장소로 만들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성이 헐며 여전히 세겜 가운데 남아있던 약 1000여 명의 사람이 그 성의 망대를 버리고 그리고 이 신전의 망대로 그 보루로 올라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 아비멜렉도 사람들이 숨어있는 그 신전으로 따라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런데 보세요. 아비멜렉이 세겜 출신, 어머니가 물론 이제 세겜 출신이지만 그가 어려서부터 여기 자라는지 안 자라는지는 모릅니다. 하지만 분명히 그도 이 세겜에 대해서 잘 알고 있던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세겜 사람들이 신전으로 도망가자 그 신전을 찾아가지고 올라가는데, 그런데 오늘 신전의 이름이 엘브릿 신전이라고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는데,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엘은 하나님을 의미하고 브릿은 신전을 뜻합니다. 근데 이 하나님이 모셔둔 신전인데 맨 처음에 아비멜렉이 이 세겜 사람들을 선동하고 또한 그들을 설득하여 그가 신전에 있던 돈을 받아가지고 그 돈을 가지고 이제 용병들을 사서 자기의 군사들을 갖게 되고 힘을 얻게 되는데, 그 신전의 돈을 받았던 곳이 바로 바알브릿입니다. 근데 여기 이제 엘브릿이라고 등장하긴 하지만 사실 뭐 그 이름이 크게 다르진 않은 거예요. 바알이 있는 신전. 여기 지금 엘브릿은 그냥 정확한 신의 이름은 없지만 아무튼 신들이 있는 그러한 신전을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해 아비멜렉은 세겜 사람들이 신전에 그들이 올라가고 그 신전이 요새화되어 있는 그곳을 어떻게 그 신전을 싸워야 되는지, 그 신전을 어떻게 무너뜨릴 수 있는지 이 아비멜렉은 너무나 잘 알고 있는데, 산 꼭대기에 있는, 산 가장 높은 곳에 있는 이 신전을 어떻게 무너뜨리느냐? 그냥 뭐 가서 험한 산을 올라가서 사실 아래에서 무기로 싸우는 것이 아니라 오늘 48절에 있는 말씀 보니까 도끼를 들고 나뭇가지를 다 잘라가지고 어깨에 지고 올라갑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서 나무를 다 쌓아놓고 불을 질러버리는 거죠. 결국은 이 화공법으로 전쟁에서 그가 승리하게 됩니다. 49절에 있는 말씀에 보니까 망대, 세겜 망대에 있는 사람들을 다 죽였으니 남녀가 1000명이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아비멜렉은 이 전쟁에서 세겜 사람들을 단 한 명도 남겨놓지 않고 그리고 이 전쟁에서 아주 대승을 거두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아비멜렉의 이야기가 끝나지 않습니다. 그 50절을 넘어가니까 50절에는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아비멜렉이 데베스에 가서 데베스에 맞서 진치고 이것을 점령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데베스는 또 뭔가요? 이 세겜에서 조금 떨어져 있는 또 다른 성읍인데, 작은 성읍인데, 그런데 세겜만 차지하는 것이 아니라 세겜을 점령하고 나니 또 인간의 욕심이 발동하고 그리고 또 그 주변에 있는 또 다른 성읍을 차지하기 위해서 세겜의 전쟁이 끝나자마자 곧바로 데베스에서 전쟁을 치르고 그것을 점령하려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의 습관이 혹은 또 사람들의 어떤 생각이 어떻게 대부분 다 비슷합니다. 여러분, 이제 만약에 내가 어떠한 일로 어렵고 힘들고 어떤 죄를 짓고 도망가거나 아니면 어떤 고난과 어려움에 당하여 사람들이 행동하는 모습들을 보면 물론 좀 다른 행동을 할 수 있긴 하지만 사람들의 행동이 대부분 다 비슷한데, 여기 보시면 전쟁 중에 이 사람들이 가장 안전한 곳이라고 피하는 곳이 어디일까요? 망대입니다. 51절에 성읍 중에 견고한 망대가 있으므로 그 성읍 백성 남녀가 다 그리로 향하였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하는 망대는 어쩌면 그 성읍의 가장 높은 곳에, 가장 안전한 곳에 그러었다면 졌을 망대인데요. 그런데 이 망대에도 역시 문을 잠궈버리고 그리고 그 망대를 이제 올라오지 못하도록 방어하자 이 아비멜렉이 또 어떤 생각을 했을까? 이 망대를 무너뜨리기는 힘들거든요. 워낙 견고하게 많이 잘 쌓으니까. 그러니 어떻게 하죠? 이번에도 좀 전에 그 신전을 무너뜨렸던 방법, 밑에다가 나무를 쌓고 불을 질러서 그래서 이 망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다 죽이기 위해서, 그래서 백성들을 이끌고 그 밑에다가 나무를 쌓는 작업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52절에 보면 아비멜렉이 망대 앞에 이르러 공격하며 망대 문 가까이 가서 그것을 불사르려 하였다라고 이렇게 52절에 기록되어 있죠. 그런데 이 망대 꼭대기 위에서 아마 돌을 들고 있는 여인이, 이게 보면 맷돌이라고 되는데 맷돌인지 우리가 알고 있는 맷돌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맷돌 같은 큰 돌을 집어 던집니다. 그러면 이 여인이 아비멜렉이 밑에 있는 걸 보고 정확하게 조준해서 그 머리를 깨트리려고 돌을 던졌을까요? 아니면 에따 모르겠다 그냥 던지자 하고 던졌을까요? 무거운 돌을 들기도 힘들고요. 그 돌을 정확하게 던진다는 것은 불가능하게 가깝습니다. 여인은 아마 밑에 이렇게 나무를 쌓고 있는 그 군사들이 두려우니까 에라 누구나 맞아라. 그리고 그 무거운 돌을 아마 던졌겠죠. 그런데 이 여인이 던진 돌에 누가 맞아요? 아비멜렉이 맞습니다. 그리고 두개골이 깨져서 피를 흘리고 죽을 수밖에 없는 거죠. 이 부끄러운 죽음을 당하기 싫었던 아비멜렉은 그래서 자기의 무기, 칼을 든 자기의 병사에게 자기를 찔러 죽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수치스럽게 죽느니 명예스럽게 죽는 게 낫기 때문이라고 생각한 거죠. 자, 그렇다면 아비멜렉이 이렇게 전쟁을 했던, 세겜과 전쟁했던 이유는 뭐죠? 전쟁의 이유가 뭐였어요? 왜 세겜과 전쟁하며 왜 세겜을 멸망시켰을까요? 이유가 무엇 때문이었죠? 성경을 계속 보고 지나왔는데 하나도 기억나는 게 없으니 네. 너무 아침 너무 이른 시간에 많은 생각을 하려면 더 힘드신 것 같은데, 세겜이 자기를 부끄럽게 한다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아비멜렉은 세겜 사람들을 자기의, 물론 세겜 사람들이 자기에게 돈을 주고 힘을 실어주고 자기들에게 그 사람들이 자기를 왕으로 세워서 결국은 이스라엘 자기의 형제들을 다 죽이고 왕이 되게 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사람이긴 합니다. 그런데 이 세겜 사람들이 이제 반역한 거죠. 아비멜렉은 이스라엘 사람의 피가 섞여 있는 사람이니까 우리와는 본질적으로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비멜렉은 이스라엘 사람으로 취급하고 자기들의 부족의 사람들과는 다른 사람을 여겨 그래서 반역을 일으킨 겁니다. 이것이 괘씸했던 아비멜렉은 세겜 사람들을 한 명도 남기지 않고 다 진멸시켜버립니다. 이렇듯 아비멜렉이 이런 마음이 상하고 혹은 또 자기를 업신여긴다는 그런 생각으로 말미암아 결국 이 전쟁을 일으키고 그리고 그 전쟁에서 아비멜렉은 승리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가 이 전쟁에서 승리한 걸로 끝났으면은 모르겠어요. 그가 수명이 훨씬 더 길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그가 세겜성을 무너뜨리고 난 다음에 지나오는 길에 또 다른 욕심이 생긴 건 한 성을 더 차지하려는 욕심 때문에 전쟁을 그가 일으켰다가 결국은 이 전쟁에서 그가 목숨을 잃고 맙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하나님께서 이렇게 행하신 이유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56절 보시기 바랍니다. 아비멜렉이 그의 형제 70명을 죽여 자기의 아버지에게 행한 악행을 하나님이 이같이 갚으셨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제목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죄악을 그냥 두시는 것이 아니라 죄악을 갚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어떤 죄를 짓고 나면, 어떤 죄든지 짓고 나면 어디로 피하게 되고 도망가게 되고 숨게 됩니다. 내가 생각하기에는 가장 안전한 곳이라고, 내가 생각하기에는 가장 아무도 모르는 곳일 거라고 생각하지만, 거기에 피해 있으면 안전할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아니요, 안전한 곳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나아가고 죄를 회개하며 하나님께 회개하며 나아가는 것이 그것이 가장 지혜롭고 가장 안전한 방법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냥 우리의 죄악을 넘기시거나, 물론 우리가 하나님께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지만 내가 하나님께 회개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죄악을 그냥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갚으신다라는 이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살아갈 때 우리가 죄악 가운데 머물러 있거나 피하거나 도망하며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 나아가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 살아가는 것이, 이것이 바로 사람의 인간의 본분이며 또한 그 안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담겨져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에벳멜렉의 사건을 통하여 우리 가운데 죄악을 갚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가 두려워하고 또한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 나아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담대히 살아가는 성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근데 이 아비멜렉에게만 이렇게 죄악을 갚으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57절 말씀이죠. 또 세겜 사람들의 모든 악행을 하나님이 그들의 머리에 갚으셨으니 여룹바알의 아들 요담의 저주가 그들에게 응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두 가지가 매우 중요한 메시지가 있는데, 첫 번째 메시지는 아비멜렉에게 하나님께서 죄악을 갚으셨던 하나님이 세겜 사람들의 악행도 하나님께서 그들의 머리로 돌리셨다. 그런데 누굴 통해서? 아비멜렉을 통해서. 이 결국 사람의 관계가 서로 좋을 때는 친분이 있는 것 같고 혹은 또 친한 것 같다가도 이 관계가 한번 틀어지기 시작하고 무너지기 시작하면 가까운 사이도 원수가 되더라고요. 결국은 서로 그런 원수가 되어 서로 악한 일 하다가 하나님이 결국은 자기들끼리 싸워 서로를 죽게 하는, 혹은 또 그들의 악행을 그들의 머리로 돌리시는 하나님을 보게 되고요. 또 하나 중요한 것 두 번째, 요담의 저주가 그대로 응했다라는 말입니다. 요담이라는 이 여룹바알 기드온의 아들이죠. 막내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런데 아무튼 막내격에 속하는 이 요담이 그 형제들이 죽을 때 피해 있다가 목숨만 건지게 됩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그 음성을 가지고 여룹바알에 아비멜렉에 대하여 혹은 세겜에 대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며 저주하는데 그 저주가 그대로 응하였다는 사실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응하게 하셨다라는 말씀인 거죠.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이렇게 들려지고 깨달아지고 또한 이 말씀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심령 가운데 여러분들 기억나게 하시는 말씀, 생각나게 하시는 말씀, 깨닫게 하시는 말씀이 있다면 우리가 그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고 역사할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며 이 믿음을 가지고 담대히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반드시 응하시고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깨닫고 특별히 오늘 말씀 속에서 죄악을 갚으시는 하나님, 우리 어떤 죄라도 주님께서는 다 아시고 보시고 들으시고 역사하시는데 우리가 우리의 모든 죄를 다시 한번 이 시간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 우리가 온전케 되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믿음으로 순종하며 그 말씀대로 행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가 끝까지 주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